안녕하세요. 안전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에밀의 삼백이십오 번째 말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육십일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서 에밀이 나오는데요. 에밀은 한 스웨덴의 작은 농, 아주 큰 농장에 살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에밀은 여, 이곳, 이 농장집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지만 안 좋은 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. 그 안 좋은 점은 무엇이었냐면 항상 파리가 고여 있는 것이었는데요. 여름만 되면은 그 가축들 똥 때문에 막 파리들이 우글우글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항상 여름만 되면 하루에 한 번씩 파리와 사투를 했습니다. 어느 날 아빠는 파리를 잡기 위해 하루에 그 일정 중에 하나는 파리 잡기가 있었는데요. 그렇게 파리 잡기가 있을 정도로 파리가 너무 많았습니다. 아빠는 처음에는 그물체로 했다가 갑자기 거기 정신이 그때 어리버리해져가지고 구멍으로 빠져나갈 생각을 못해가지고 거기서 파리들의 그 잠자리채인가? 그걸로 잡았다가 걔네들이 다 날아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에밀은 너무나도 싫었습니다. 그러다가 바닥에서 한 지팡이를 줍게 되는데요. 어, 이제 그 지팡이는 어떤 옆에 있던 할머니가 어, 그 지팡이 나한테 팔면 안 될까요? 내가 돈 많이 줄게요. 이래가지고 에밀은 팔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돈으로 이제 파리를 없애는 파리 해충제를 사게 되고요. 파리를 없애는 파리 스프레이를 사게 되고요. 그 스프레이를 쫙 뿌리더니 그리고 약간 장치 같은 거를 전구에다가 설치했더니 이제 거기 안에는 파리가 없어졌습니다. 에밀 방 안에만요. 아, 집 전체가 없어졌는데 갑자기 그 다음날 에, 그날 에밀은 너무나도 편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날 아빠 갑자기 거실 쪽에서 요란한 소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내려가 보았는데 거기에 끈들이 파리, 뭐 끈들이 꼬불꼬불하게 생긴 끈들이 막 뱀처럼 몸에 붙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에밀, 에밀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몸에다가 뭐 스프레이 같은 걸 또 뿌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진정이 되었고 그 줄에는 파리 몇 마리가 앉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에밀은 이렇게 사고들을 많이 치면서 교훈을 하나하나씩 얻게 되고 그래도 파리들을 조금씩 잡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에밀의 집은 파리가 많이 고이지는, 아, 많이 고이지만 해결 방법을 찾아서 잡는 해결 방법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에밀의 집에 파리들이 엄청 많다는 것이고요. 둘째, 엄청 큰 농장이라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. 파리 때문에. 둘째, 여기서 파리들과 항상 식사를 같이 한다고, 가족도 아닌데 파리를, 파리들과 항상 같이 밥을 먹는다고 하는 표현이 너무 재미있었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이 파리들은 왜 이렇게 많은지 궁금하고요. 둘째, 이 에밀의, 에밀이 또 어떤 사고를 쳤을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이 에밀은 어떻게 다시 어, 그 지팡이는 무엇이었을지 알아봐야겠습니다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, 여러분도 에밀의 삼백이십오 번째 말썽을 읽어보세요. 그러면 이 에밀이 말썽을 피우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